네, 여러분 그 후성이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 공시를 냈지만 바로 그 다음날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다행스러운 부분인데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감사보고서 수치도 좀 보고, 그리고 이번에 그 지연 공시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불이익은 없는지, 네, 이 부분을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네, 그리고 그 매집주를 영상 후반부에는 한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이거는 한번 대박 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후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는데, 자, 우리가 그 감사보고서가 제출이 됐어요. 네, 다행스럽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했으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어, 만일 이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제대로 못했을 경우는 불이익을 당하는 거죠. 사실은 어, 여기 규정을 제가 보여드립니다만은 그 삼월 말일까지 감사보고서 그 지연 공시를 했다 하더라도 삼월 말까지 어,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하면 그러면은 불이익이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그죠? 근데 지금 삼월 말 이전에 바로 제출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한 부담은 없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삼월 말까지도 제출을 못한다면은 그렇다면 일시적으로 제출을 할 때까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 거예요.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어, 일단 사월 한 십 일 이내까지 미제출할 경우는 상장 폐지 리스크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다행히 삼월 이십일일 날 막바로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했기 때문에 일단 좋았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주가는 비리비리합니다. 자, 이거는요, 우리가 그 감사보고서 제출을 한 거를 좀 잘 봐야 될 거예요. 이 후, 우리가 그걸 보셔야 돼. 후성의 감사보고서나 이 재무제표를 보실 때 과연 이 회사가 재산이 증가했는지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재산이 증가했느냐는 결국 부채에서 자본을 뺀 그 자, 자산에서 이 부채를 뺀 자본 총계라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이제 회사의 재산이죠. 이거 변화를 보셔야 됩니다. 근데 재작년에는 사천백오십억이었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사천백오십억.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번에 삼천삼백십사억으로 어, 한 천억 가까이 줄었어요. 네, 자, 이런 부분들은 물론 예상이 된 부분이지만 checking을 여러분들이 좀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이 밑으로 좀 내려가다 보면, 자, 법인세 비용 차감전 사업 손실이 자, 천삼백삼십사억 정도 어, 이익이 났다가 팔백팔십팔억 손실이 났습니다. 물론 자본 총계가 크기 때문에 자본 총계 대비해서 법인세 차감전 계속사업 손실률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되기 때문에 불이익 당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음. 하지만 이런 손실을 좀 보였다는 것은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후성에 대해서 그 감사보고서 고비는 넘겼지만은 이 수치 자체는 사실 아직 부족하죠. 뭐 주가라는 것이 나중에 주가가 뭐 실적 기대감을 가지고 미리 오르는 거니까 올해 실적의 개선을 예상을 한다면은 주가 또 오를 수 있는 건데, 다만 지금 현재 우리가 과거치도 한번 볼 필요는 있고, 특히 그 현금 같은 경우 상황도 잘 봐야 됩니다. 현금성 자산이 한 이백팔십칠억, 네, 요 정도 되죠. 네, 요 정도 됩니다. 이백팔십칠억. 자, 여러분, 네, 이걸 왜 보여, 왜 보여드리냐면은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유동금융자산이 이백이십억, 그리고 현금성 자산이 이백팔십칠억. 그러니까 단기간에 어떤 현금화 가능한 게 오백억 정도 돼요. 근데 다른 경우에 보면은 재작년 같은 경우는 천억 정도 있었고요. 어, 그 정도로 지금은 자금이 좀 그 약하다 이거예요. 어, 사업을 하려면 자금이 좀 필요한데, 네, 그런 부분으로 보면은 후성 같은 경우 나중에 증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할 수가 있다는 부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약점은 있어요. 다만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주가가 미리 이제 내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리면서 미리 선 반영된 측면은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뭐 미리 우리가 악재가 반영된 걸 가지고 지금에서 와서야 새롭게 부담을 크게 느낄 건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여하튼 지금의 바람은 팔천 원 권역이라는 그 지지대 라인을 잘 유지를 좀 하면서 되반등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아, 지금 그 수급 동향으로 우리가 한번 판단을 해볼 때는요. 자, 네, 이런 식으로 어, 뭐 비교적 아직까지는 기관이 팔고 외인 기관은 나쁘진 않은 행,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결국 이제 키포인트는 외인이 좀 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동향을 좀 봐야 되겠고요. 팔천 원대를 혹시 깬다 하더라도 참 팔기가 어렵죠. 깼다가 뭐 다시 복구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니까. 여하튼 지금 현재 상황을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제가 이 후성에 대해서 어, 이 영상을 계속 찍으면 좋겠는데, 네, 뭐 사실 계속 찍는다는 보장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어, 앞으로, 어, 추후의 상황에서 후성에 대한 정보나 사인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은 지속적으로 그 문자 같은 걸 통해서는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번에 그 간보 지연 사태 공시 이후에, 예, 그 이후에 후속 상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후성이라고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고급 정보를 한번 제공을 할게요. 제가 증권사에서 오래 근무를 한 짬밥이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증권사 지인들의 정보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일반 시중에 안 나온 정보도 많고요. 네, 쌈박한 정보가 많습니다. 이런 것들 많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후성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요. 아시겠죠? 그리고 뭐 해외 외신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 뭐 많이 있어요. 네. 제가 하여튼 그 돈을 내고 받는 유료 정보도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아낌없이 할 거예요. 후성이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만 제공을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음, 한번 후성이 좀 회생할 때까지 좋은 케어를 제가 계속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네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는데요. 네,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력적인데요. 요거 한번 많이 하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음, 주가 자체가 어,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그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만 원에서 마, 아, 삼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쓰리 더블, 그러니까 한 삼백 퍼센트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삼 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예, 뭐 피비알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어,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어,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고, 아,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알오이 같은 경우는 어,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 정도예요. 여러분, 이 알오이, 이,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알오이 같은 경우가 삼십 퍼센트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어, 우리가 피비알 같은 경우가 아, 대개 한 삼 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알오이가 삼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만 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삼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예, 기본적으로 알오이와 피비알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어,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피비알이 물론 이제 영 점 사오 내지 영 점 구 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네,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퍼 배수 자체도 삼 내지 칠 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알오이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어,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어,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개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